2025 Road to MSI 5라운드로 올라가는 팀은 T1입니다.
확실히 세트가 공격될 베테랑 5명이 여러 가지 조합을 소화해줄 수 있고 그 과정 속에서 완벽한 자신들의 구점이 나오니까 KT가 그 KT가 감당하기 힘들었어요.
그렇습니다. 국제전 많았으며 더 강해지는 T1 MSI 최종전 final 라운드 5라운드에 직행합니다.
돌돌 또 그들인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.
뭐야? 한, 이 현재 순위대로 예.
그렇죠. 와.
하지만 KT 1라운드 아니 타이브레이커부터 정말 엄청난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. 비록 상위 라운드 진출은 못했습니다만 이번 KT의 여정은, KT의 도전은 아름다웠고 성공적이었습니다.
정말 이 시즌 동안 고생을 했잖아요. KT 정말 T1도 초반에 고생 많이 했었잖아요.
엄청했죠. 특히 2라운드 마지막에
결국 올라왔다는 게 정말 팬들한테 보답하는 듯한 경기력입니다.
내 돌아요. 아직
자, 여기까지 가족엔 우노가 절대 빠지면 안 됩니다.
그럼요. 어떻게 오늘 뚫었습니까?